남북의 정상이 만나서 여러 가지 회담을 했고 또 판문점 선언이라는 선언문을 함께 낭독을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신 과정이기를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또 기도를 합니다. 모든 것이 평화롭다, 평화롭다 할 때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더 깨어서 기도할 때이다, 기도할 때이다 라고 말할 때입니다. 어쩌면 세상이 말하는 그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올 때 그때가 정말 위기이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환경들의 변화는 기도의 응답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 이 변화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분별하고 우린 계속해서 주의 뜻 가운데 저 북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 기도는 끊이지 않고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통일은 밑에 있는 사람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요. 위에서부터 자유를 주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믿는 사람들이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들, 이것이 어, 위장되어진 평화가 되지 않고 거짓된 평화가 되지 않고 진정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열고 어, 전쟁이 아닌 진정한 모든 것을 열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딱 본문 말씀의 이 비유 가지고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나오는 비유는 십칠 장에 연결돼서 나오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칠 장을 보면 그 마지막 부분에 주님이 오실 때 그 마지막 날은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는 믿음의 생활을 위하여 필요한 것을 드러내주는 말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가장 필요한 삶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의 삶이라는 거지요. 기도할 것이냐, 낙심할 것이냐, 이 두 부분을 우리 주님이 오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생각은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하고 만다는 것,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지요. 또한 이 십칠 장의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와 이 본문이 연결될 수 있는 가장 큰 근거가 되는 것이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맨 끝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그 말 표현에 의해서 십칠 장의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과 연결이 되어지는 말씀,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라는 말씀처럼 진정한 믿음이 있는 자는 기도하는 사람인데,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기도하지 않게 되면 닥치는 그 낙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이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것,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멈췄던 기도가 있다면, 우리가 기도의 제목 가운데 여러 가지 가운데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젠 포기하고 기도하지 않은 내용들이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로 향하고자 하는, 하나님께로 향하는 우리 생명의 충동입니다. 영원한 것을 향하여 움직이게 되는 생명의 충동이다 라고 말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우리 영혼은 늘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것, 그것은 바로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지요. 기도란 말 그대로 무엇을 향해 바라는 것, 그것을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꿈을 성취한 사람들의 내용들을 보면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면 한결같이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속의 꿈을 이루셨던 그 예수님도 끊임없이 기도했던 분입니다. 항상 혼자 계실 때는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분이고, 지금 하늘 위로 올라가셨을 때도 끊이지 않고 기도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비유로 이 억울한 과부와 재판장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기를 원하시지요. 그 비유의 핵심이 일 절에 등장을 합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자, 오늘 이 비유의 가장 중심은 뭐냐 하면 항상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오늘 비유의 핵심입니다. 지속적인 기도의 가장 큰 장애물이 뭐냐면 낙심하는 것이다 라는 거지요. 낙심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사단의 무기와 같습니다. 낙심을, 낙심하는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 그것도 기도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데 우리의 기도를 멈추게 하는 것, 그것은 낙심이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이 공생기간에 항상 기도했고, 그리고 하늘나라 위에 올라가셔서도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그 이유를 본문에서 잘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특별히 두 사람, 바로 불의한 재판관과 억울한 과부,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기도하는데 낙심하지 말아야 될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오 절에 보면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 말 누가 한 겁니까? 불의한 재판관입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무시해요.
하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니 예, 유아독존이죠. 그죠? 자기가 최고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입니다. 자기가 곧 법입니다. 이 재판관이 그 얘기를 하는 거지요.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나님이 두려워서요? 그 과부가 무서워서요? 아니요. 그냥 늘 나를 괴롭힐 것 같으니까 이제 도와 들어줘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이라는 그 말, 그 늘은 끝까지라는 의미가 있고요. 목적이 달성될 때까지, 그때까지 나를 괴롭히라. 여러분들 나를 괴롭히라, 괴롭히다라는 그 말이 히브리 헬라어 원어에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눈 밑이죠. 눈 밑에. 눈 밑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눈 밑에 한번 맞아보셨어요? 눈 밑, 눈 밑은 정말 아파요. 아, 저도 안 맞아봤지만 아프대요. 권투하시는 분들 눈 맞으면 눈이 막 이렇게 붓는데 이 아랫부분이 되게 얇아요. 그 신경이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요 눈 밑을 때리면 사람은 정말 미칩니다. 그런데 이 괴롭게 하리라는 그 말 뜻이 뭐냐면 눈 밑을 계속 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워요. 그만큼 괴롭다라는 거지요. 그 말은 부끄러움이나 수치를 당하는 것 또는 명예를 훼손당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괴롭게 되리라라는 그 뜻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대조적인 두 사람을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지요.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입니다. 한 사람은 원한 맺힌 과부가 등장을 하지요. 과부가 된 것도 서럽고 괴로운데 거기에 목까지 마음에 가지고 있어요. 원한까지 맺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재판, 재판장을 찾아가는데 한두 번 간 게 아니에요. 늘 가요. 자주 가요. 그래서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 불의한 재판관을 계속 찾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 결국 이기지 못하고 재판관이 과부의 그 원한을 갚아주는 내용으로 오늘 비유가 끝나게 됩니다. 이 말씀은 비유이긴 하지만 그 청중들이 그때 당시에 있었던 재판장을 아마 누군가로 떠오르지 않았을까, 떠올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과부들도 많았고 원한이 있었던 많은 과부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의 청중들에게는 이 비유가 굉장히 피부적으로 와닿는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고는 것은 뭐냐면 간절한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 과부가 한두 번, 한두 번 찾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 찾아가서 이야기하니 그 강청하는 과부의 내용을 무시할 수 없어서 이 재판관이 두 손을 들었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밤낮 부르짖는 기도에 우리 하나님, 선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하시겠느냐라는 거지요. 칠 절을 보실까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을 하는 거지요. 예수님은 간절한 기도를 좋아하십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도 원하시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자, 우리는 언제 간절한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또 무엇이 간절한 기도일까라는 거지요. 아, 과부를 한번 생각해 보니 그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과부는 고독하고 그리고 외롭습니다. 남편을 잃은 상실감과 그 슬픔에 휩싸여 있는 여인이지요. 의지할 곳이 하나도 없는 절망감 가운데 있는 여인이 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여인입니다. 과부가 되었다는 것은요, 이제 살 수 없는 위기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어, 혼자 되신 분들이 살기가 쉽지 않은 시대인데, 이때는 집안에 남자가 없으면 그 가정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기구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굉장히 과부가 살아가기 어려울 정도. 그래서 구약에 보면 특별 구제 대상 가운데 꼭 들어가는 사람들이 과부입니다. 하나님이 아예 법으로 정해질 만큼, 정해줄 만큼 그 과부는 당시에 보호받아야 될 대상, 그만큼 힘든 삶이라는 거지요. 과부의 간구는 가슴 아픈 소리 그 자체입니다. 그냥 너무나 사무친 그 가슴의 그 아픔들, 거기다 원한까지 있으니 얼마나 그 가슴이 울리는 소리이겠습니까? 이 여인의, 이 여인이 그 불쌍한 가운데 재판장을 찾아가서 그 원한이 풀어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인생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무슨 승리입니까? 기도의 승리와 같다라는 겁니다. 간구의 승리와 같다라는 거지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위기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게끔 만든다면 그 위기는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지요. 그리스도인의 실패는 곧 기도의 실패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승리는 곧 기도, 기도의 승리입니다. 기도는 기회를, 위기를 기회로, 실패를 승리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부가 드렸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 정말 간절한 기도였다라는 거지요. 이런 기도는 정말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과부가 드린 기도가, 간절한 기도가 어떻게 드린 기도였을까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기도할 때 이 과부가 했던 기도처럼 그 간절한 기도가 되어져서 이 과부처럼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과부는 어떠한 간절한 기도를 드렸을까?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알았다는 겁니다. 그죠? 분명히 알고 재판관을 찾아가지 자기가 뭘 간구하는지도 모르고 찾아가진 않았겠지요. 이 말 안에는 이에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 가운데는 구체적이라는 겁니다.
둥글둥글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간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예수님이 예수님께 나오는 그 환자들 그리고 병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묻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 몰라서 물어보셨을까요? 아니요. 다 알지만 예수님이 묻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주님은 그들이 정말로 원하는지 알기 원할 뿐만 아니라 입술의 고백을 듣기 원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아유, 뭐 하나님 우리 꼭 기도해야 하나요? 하나님 다 아시지. 다 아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라는 건 뭡니까? 우리 입술로 고백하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인정하라는 겁니다. 정말 네가 그 원하는 거 맞냐? 네 입술로 원하는 거 맞냐? 원한다면 입술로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그렇지 자기가 정말 원하는 거 있으면 귀에 딱지가 않도록 엄마, 엄마 귀에 아빠 귀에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귀찮아서 한번 들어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계속 아이들은 뭐 사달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아, 싫어 하고 엄마 아빠가 안 사준다고 해서 그것을 얘기하지 않으면요, 못 얻지요. 그런데 자꾸 달라고 울면 부모들이 귀찮아서라도 해주죠. 그리고 마음에 새겨지잖아요. 아, 이거 사줘야겠다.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어린이날이니까 얘가 그걸 원하니까 그거 사줘야지. 이런 마음이 들듯이 우리 하나님도 다 아시지요. 다 아시는데 그 기도를 듣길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냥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사역을 움직여 나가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남과 북이 평화되게 원하, 하나가 되기, 통일되게 원하실까요? 안 원하실까요? 원하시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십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꼭 우리 입술에 기도를 주시고 그 기도에 의해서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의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바로 그 소원을 두고 우리가 고백할 때마다 그 소원을 때문에 움직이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또 하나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간절한 기도에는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 과부가 재판관을 찾아갔을까요? 끊이지 않고 찾아간 이유가 뭘까요? 재판관이 내, 내가 지금 간구한 걸 들어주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그 믿음이 없었다면 찾아갈 이유도 없지요. 그 재판관이 내 사건에 대해서 관심만 가져주면 분명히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갔다라는 것이요. 우리가 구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불쌍한 이 과부가 가졌던 그 믿음, 재판관이 한 번만 내 간구에 내 요청에 귀만 기울어줘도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계속 문을 두드렸듯이 우리의 기도는 그런 믿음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집중하는 기도가 되어야 되겠지요. 간절한 기도의 특징은 삼 절에 보면 자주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주 한다라는 겁니다. 자주 한다는 말은 뭘까요? 반복적인 것도 있겠지만 집중한다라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칠 절에서도 강조되는 말이 뭡니까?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이라는 거지요. 밤낮 부르짖는다는 건 뭐예요? 그 기도의 제목에 집중하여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집중한다라는 건 뭡니까? 선택하고 결단한다라는 거지요. 선택한다라는 말을, 말을 라틴어에서 보면 유래된 언어인데 그 말 의미는 잘라내다라는 뜻입니다. 가지를 친다라는 뜻이에요. 집중하기 위해서, 그것을 집중하기 위해서 선택을 했다면 그 외의 것은 잘라내는 거지요. 그래서 오로지 거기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팔 절에 보면 속히 어떻게 해주신다고 나와요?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신다. 이 속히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속히 하면 이런 뜻만 생각해요. 빨리 응답해 주신다. 그래서 뭐 <laughs> 기도했는데 왜 이렇게 안 빨리 속히 해주신다는데 왜 속히 안 해주셔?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동시에 이 속히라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의미대로 보면 오랜 기다림, 기다림의 기도 후에 모든 것이 순식간에 한순간에 모든 응답이 이루어진다 라는 그 의미입니다. 이해가 가세요? 속히라는 말이 빨리 이루어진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의미하는 것은 오랜 기다림의 기도 후에 모든 것이 한꺼번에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라는 의미의 속히라는 의미입니다. 삼십 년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루도 안 돼서 응답이 돼요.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 평생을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이 한 시간도 안 돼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거지요. 이것이 속히입니다. 우리 주님은 속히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주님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의심하지 말아야 되지요. 의심하게 되면 집중하지 못합니다. 집중하지 못하고 의심하게 되면 힘이 분산돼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이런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바다 물결 같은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또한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원한 맺힌 과부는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불의한 재판관에게 강청을 했지요. 포기하지 않는 기도만큼 강렬한 기도는 없습니다. 이를 이루는 사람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포기하느냐, 포기하지 않느냐. 비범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포기한 사람은 일반 사람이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비범한 사람, 사람이라는 거지요. 특출난 게 아닙니다. 아흔아홉 번 실패하더라도 한 번 성공하면 성공한 거지요.
포기할 줄, 아, 포기하지 않는 그 기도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진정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자, 요셉을 한번 보실까요? 요셉은 어떻게 되는지 요셉의 한번 모습을 상상해 보면 요셉이 총리가 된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성경에 나오던가요? 감옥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총리가 됐어요. 그 바로 왕이 바로 밑에 가. 그러니까 지금 어, 죄송합니다. 감옥에 있는 어떤 사람이요, 갑자기 국무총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뭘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우왕좌왕하겠죠. 그죠? 근데 성경 말씀에 요셉을 보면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 의미가 뭐냐면 기도할 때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성취된 것을 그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그렇게 회복되어지고 나갔을 때 그 모습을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딱 되자마자 어떻게 해요? 모든 일들을 착착착 진행될 수 있도록 일을 해 나갈 수 있었다라는 거지요. 또 한 가지의 모습을 보실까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미문의 앉은뱅이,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태어나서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베드로의 그 명령을 통해서 걷게 됩니다. 걷게 됐을 때 이가 걷고 뛰면서 어디로 갔을까요? 집으로 갔을까요? 성전으로 갔을까요? 성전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왜 성전으로 갔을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러면 이 앉은뱅이는 늘 기도하면서 바라봤던 것이 뭘까요? 내가 걸을 수만 있다면 뭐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예배드리고 싶다라는 거지요. 몸에 문제가 있거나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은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온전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걸을 수만 있다면 저 사람들과 같이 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마음껏 찬양하고 싶다라는 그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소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앉은뱅이이기 때문에 딱 걷자마자 뭐 한 거예요? 그냥 성전으로 뛰어들어가는 거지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거룩한 위기의식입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또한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졌고 모든 일들이 정말 평화롭게 이렇게 되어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의 기도를 놓아버리면 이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기에 대해서 준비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간절히 또한 기도해야 될 것은 거룩한 위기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거룩한 불만족을 가지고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이때에 더 기도해야 될 때가 이 시기와 같다라는 거지요. 거룩한 위기의식을 갖는다라는 것은 영적인 자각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영적 자각을 갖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깨어있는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이 항상 깨어있는 것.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속하는 것이 아니지요. 공중 권세 잡은 자와 사단과의 싸움이라고 분명 성경 말씀 에베소 육 장에 나옵니다.
베드로 보면 알아요. 베드로는 한때 기도 생활을 참 소홀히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잠을 잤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붙잡혀 갔을 때 세 번이나 모른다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실패했던 경험을 가졌던 사람이 베드로예요. 그래서 베드로 전서에 보면 그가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베드로는 그 쓰라린 자기의 그 과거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깨어있는 영적인 깨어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영적 깨어있는 건 뭐라고요? 영적인 자각입니다. 그것은 거룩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편하다 편하다, 내 삶이 부족한 것이 없다 하면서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자기 배를 두드리고 가만히 있는 것, 그것은 무지한 영적 자신의 모습이겠지요. 여러분들 에스더를 보실까요? 에스더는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고 느헤미야는 사명 완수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드렸던 두 유명한 두 사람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여인이 에스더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민족의 위기를 자기의 위기로 생각하고 기도했던 사람이 이 에스더이지요. 에스더의 금식 기도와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민족이 살아납니다. 이 시대는 나만을 위해서 간절한 기도, 영적 자각, 그리고 거룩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이 아닌 이 나라 민족의 위기와 그 아픔과 이 시기를 놓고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지요. 어쩌면 우리를 에스더처럼 쓰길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기도할 것은 이런 음, 기도에 대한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한 가지 마지막 우리가 돌이켜봐야 될 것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느냐. 마지막 권유드리고 싶은 것은 연합기도입니다. 연합된 간절한 기도는 이렇게 표현해요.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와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모습이 드러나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옵니다. 아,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형제들, 어머니, 그 외에 백이십 명 문도가 함께 모여서 뭐하기에 힘을 써요? 기도하기에 전혀 힘을 쓰는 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들의 모습, 그 기도하는 가운데 무엇이 임합니까? 성령이 임함을 통해서 그 마가다락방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구속의 놀라운 역사가 그 다락방의 백이십 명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연합된 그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그 땅이 그리고 이 전세가 변화되는 시작점이 그 연합된 기도로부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간절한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은 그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잃은 영혼을 구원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한 맺힌 소원을 성취를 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아들을 낳기도 했고요. 기도를 통해서 생명을 연장받기도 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고통받는 자녀를 구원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고요. 기도를 통해서 사명을 완수했고 기도를 통해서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다른 거 아니지요. 무엇인가 이루기 위해선 우리가 끊임없이 해야 될 것, 시작해야 될 것은 무릎 꿇는 것부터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것, 집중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의 사람, 오늘 우리 주님이 이 마지막 때에 찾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